안녕하세요. 표주하TV IMI <laughs> 엔터테인먼트에 와서 지금 필통을 새로 샀어요. 아트박스에서 아트박스 <laughs> 여기 옆에 있거든요. 이수역 앞에. 그래서 여기 투명한 거에 제가 이 스티커를 지금 다 붙이고 있습니다. 예쁘게 잘 사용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대표님께서는 청소를 깔끔하게 지금 해놓으시고 인수 배우님 친구분께서 지금 촬영해 주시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김인수 배우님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 우리 IMI 대표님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 표주하TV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여러분. <laughs> 대본 리딩을 오늘 하는데 설레입니다. 네. 초딩처럼 제가 초등학생처럼 이런 걸 좋아해서 또 가격도 저렴합니다. 3,000원에 샀습니다. 10,000원 넘는 거 뭐 굳이 필요 없습니다. <laughs> 짜잔. 오, 스티커. 네. <laughs> 손이 생각보다 느립니다. 제가 <laughs> 손이 빠르지가 않아서. <laughs> 예전에 공장에서도 잠깐 일한 적이, 알바한 적이 있었는데 손이 느려서 제가 잘랐었습니다. <laughs> 갑자기 <laughs> 그 얘기를 하는데 저는 영어로 예, speaking이 잘 되니까 영어로 밥 벌어 먹고 사는 게 좋습니다. 이제 배우로서도 활약을 기대해야겠죠. 방송국 진출 목표입니다. <laughs> 영화와 TV 방송국. 네, 얘기함과 동시에 짜잔! 사랑해요.